안녕하세요. 예, 벌써 12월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 12월 1일이죠. 이제 뭐 겨울이 되었네요. 날씨는 아주 쌀쌀하고 춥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있는 지역은 오늘이 첫 겨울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겨울비가 또 이렇게 내리고 12월이 되니까 또 올해 한 해를 또 되돌아보게 되고, 또 되돌아보게 되니까는 또 과거까지 이제 오늘 뭐 생각이 나는 그런 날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점심을 먹으러, 예, 집에 왔습니다. 복권 사고. 예, 오늘 일요일인데, 예, 여러분들 다들 편안한, 예, 휴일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처럼, 그리고 이제 로또 한 장 사서, 예, 1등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함양 대박집에서 또 이렇게 복권을, 로또 복권을 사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꼭 1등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안녕.